여기다 눕혀놓고 기저귀를 집으면은, 흣! 뭐야! 기저귀가 살아있다! <laughs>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The Baby in Yellow. 뜨등! 자, 이 게임은 아기 돌보기 게임인데 이 귀여운 아기를, 귀여운 거 맞니? 눈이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자, 이 아기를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아무데나 눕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일단 앉아있어봐, 아기야. 갑자기 눈이 방금 이상했는데? 뭐였지? 잘 봤나? 자, 그래 왼쪽에 보시면 미션 같은 게 있는데 첫 번째 밤은 뭐 아기한테 먹이를 줘라. 냉장고에서 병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네요. 냉장고 어딨어? 여기 있나? 오, 찾았다. 오케이, 냉장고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건가봐. 이 병을 이제 아기한테 주래요. 딱 봐도 주면 뭔 일 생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줘볼게요. Feed baby. 어? 똥 쌌어! 야, 너 똥 쌌어? 먹고 바로 똥 싸. <laughs> Take baby to changing table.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기저귀. 잠깐만, 기저귀 있는데? 야, 네가 알아서 갈아입어. <laughs> 너 어떻게 해야 되니? 내가 이건 물 키는 거고. 아, 여기다 하는 건가 설마? 됐다. Get new nappy. 이거. 됐다. 됐으면 뭐야? 애기야! 애기야 사라졌는데 여러분들? 걸을 수 있었던 거야 이 자식? <laughs> 야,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뭐야? 기저귀 갈아입혀줄게. 됐다. 웃는 거 개무섭네. 근데 눈은 안 웃고 있어. 아, 이제 침대로 가래. 아까 침대 봤거든요 제가? 2층에 침대가 있어. 여기 애기 침대가 있는데. 오케이, 여기다 눕히면 되지? 오케이, 됐다. 이제 뭐해? Find the storybook. 이야기책 읽어달라고. 이거다. 이거 들고 여기 앉아. 됐어. 읽어줄게 아기야. 야씨, 영어 <laughs> 알못이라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읽었다. 애기 코 자네. 낸내 코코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문 닫고 떠나래. 잘 자래 마가야. 그렇지, 됐다. Clear. 이제 TV를 보라고. TV 보는 것까지 시키냐? <laughs> TV를 한번 보자. 아, TV 보다가 잠드는 스토리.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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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온다. 아가 왜 울어? 얘 어디 갔어? 다시 애기를 침대로 데려오라고? 1층으로 내려간 거. 이 자식 걸을 수 있다니까. 이거 봐. 안아달라고 이 자식이. <laughs> 씨, 어디서 귀여운 척이야 씨. 애기를 들어서 다시 침대로. 야, 빨리 자, 이 자식아. 그만 울고. 누가 데려오래? Put the correct plushie in the cot. 아, 이거다. Pick up baby plushie. 뭐 인형인가, 인형. 이거, 이거, 이거. 너 닮은 인형. 싫어? 싫어서 이 자식이 지금 튕겨낸 거야? 야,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대체? 얘기를 해야지. 여기 많이 있다. 염소 어때? 응, 싫고. 토끼 어때? 응, 싫고. 고양이 왠지 좋아할 것 같아. 아, 그렇지, 그렇지. 됐다. <laughs> 이제 코 자라. 나간다. 나도 자야 혀. 다시 TV 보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애기 돌보기 너무 힘들다. 아유, 아유, 잠이나 자야지. 오케이. 두 번째 밤이 됐고요. Get bottle from fridge. 밥을 줘야 되네요.
잠깐만, 젖병 어디 갔어? 아, find the bottle. 뭐야, 문 잠겼는데 어떻게 찾아? 어딘가에 숨겨져 있나봐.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바로 찾았고. 야, 너 언제 내려왔어, 이 자식. 이 자식 걸을 수 있다니까. 일단 먹어봐. 바로 똥 싸, 이 자식. <laughs> 짜증나네, 진짜. 여기다 눕혀놓고 기저귀를 집으면은, 흣! 뭐야! 기저귀가 살아있다! <laughs> 일로 갔는데? 일로와! 다 보여, 이 자식아. 어! 응, 기절했쥬? 기저귀 이거 살아있는 거 괜찮은 거야? 애기 또 없어졌지? 어, 있네. 그대로 있네. 애기야, 기저귀 갈아입자. 아이, 좋아. 야, 얌전히 자라 좀. 또 이야기책 읽어줘야 돼. 이번엔 다른 거는? 자, 이번엔 토끼 이야기예요. 응, skip. 응, skip. 어이! 아, 왜? 너무 빨랐어? 아, 미안해. <laughs> 아, 또 인형 달래. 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좋아한다, 이번에. <laughs> 뭐야. 계속 읽어주래요. 오케이. 토끼가 막 도망가고 있어요. 끝났습니다. 뭐라 떨어졌네, 이 자식. 자, TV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너무 힘들었다. 잠나 자야지. 자, 세 번째 밤이 되었습니다. 이번엔 바로 TV 보라고 되어 있네. 뭐야? 우는데? 위로 올라가서 baby 보라고. 왜? 무슨 일이야? 귀찮게 하지마, 씨. 잠이나 자. 알았지? 오늘은 밥 안 주나, 근데? 이번엔 내가 먹나봐. 치즈 토스트를 만드는 소린가? 아, 여기 토스트. 이게 토스트 기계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두고, 치즈 두고, 토마토도 넣고, 그리고 햄도 넣고요. 아, 빵으로 다시 덮으라고? 오케이, 됐다. 닫아! 오! 오, 맛있겠다. 자, 토스트하고, 아! 아! 아, 개놀랐네, 다시. 뭐야! Feed me? 나를 먹으라는 소리야, 뭐야? Feed me가 뭐야? 근데 갑자기, 어? 냉장고 안에 또 다른 세계가? 일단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젖병 있다, 젖병. 아, 자기 배고프다. 아기 배고프, 아! 아기 밥 안 주고 내가 먹어서 빡쳤구나. 미안해. 밥 줄게. 추워, 추워. 미로다. 오케이. 바로 탈출. 너무 쉽고요. 바로 맞은편에서 나왔습니다. 화났구나. 미안해, 미안해. 어이구, 화났어. <laughs> 화난 표정 개무섭네, 씨. 알았어, 너부터 밥 줄게. 미안해. 바로 똥 쌌죠? 자, 기저귀 갈아주러 가겠습니다. 울음소리 너무 무서워요. 기저귀 갈아줄게. 아! 왜 그래? 기저귀 갈아준다니까! 이제 네가 나랑 놀아주는 거야? 왜 그래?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나가? 탈출! 아, 못 나간다! 어떻게 해야 돼? 아! Break the emergency glass upstairs. Emergency 유리를 부시라는데, emergency 유리. 이거다, 이거다. 이거 뭐야? 젖꼭지. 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물어, 자식아! 그렇지, 오케이. <laughs> 뭐야. 날아가는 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머리 아프겠다. 아, 잠들었네. 이거 좋아하네. 젖꼭지. 정확한 이름 뭐더라? <laughs> 아, 미안해! 빨리 재웠어야 됐어! 아, 또 왜 그러세요, 아기님? Settle baby? 야, 애기야, 자라. Baby in cot. Put the, 아, 또 인형, 인형, 인형. 이번 양, 양. 그렇지. 이제 또 이야기책 읽어줘야 돼? 자, 이번에는 양의 이야기예요. 이거 이야기책이 너무 무서워. 오, 바로 skip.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에! 에! 아, 뭐야, 인형이 이제 왜 그래? 미쳤나, 아기가.
살려주세요. 안돼! 뭐야? 또 다른 새끼 열렸다! 가자! 뭐야, 씨. 안돼! 끝이야?
Good night.
Good night? 뭐 영원한 잠에 빠지는 거야? 스토리가? 뭐야? 뭘 now another. 뭐야, 갑자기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엘리베이터 상태가 이상한데요? Call elevator. 여기 24층인데 안 불러줘. 자, 다시 아기가 있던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근데 낡았는데? 아, 시간이 많이 지났는가 봐. Don't go upstairs. 위층으로 가지 말랐는데 가라는 소리 같거든요, 누가 봐도. 일단 한번 가볼게요, 바로. 애기야, 아직 여기서 살고 있니? 아, 점점 소리가 여기서 소리. 아, 진짜 놀랐다, 진짜 놀랐다, 진짜 놀랐다. 미안해. Follow the white rabbit. 하얀 토끼를 따라오라는데? 토끼야, 나 좀 구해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구나, 흰 토끼. 흰 토끼를 찾아야 됩니다, 또. 이거. 이제 되나? 엘리베이터가 불렀죠, 여러분들. 열린다! 또 뭐 튀어나올 거지? 흰 토끼야. 살려줘. 어때, 이거 닫아, 이제? 타고 가면 돼? 뭔 일이 벌어지는 거야? 토끼도 사라졌어. 제발 탈출, 탈출, 탈출! 뭐 더 있겠지? 아씨! 아니, 내려갔는데 애기가 또 왜 있어? 이거 뭐야? 로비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호텔방이 왜 나오냐고. 일단 꺼. 조용히 해, 씨. 또 아기 돌봐야 돼, 또? 애기야, 내가 잘할게. 좀 나가게 해주라. 부탁이다. 자, 여기다 눕히고, 열쇠가 있는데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거 여기다 두자. 밖에다 두고. 자, 기저귀 갈아줄게. 오케이, 됐고. 이제 재우면 되겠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음식 또 줘야 돼? 음식을 또 주래. 뭐야? 애기야, 일로와. 더러워서, 어? 무한 반복인데, 여러분들? 그냥 나가자. 열쇠 갖고 위로. 아, 흰 토끼, 흰 토끼. 그렇지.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뭐야? 아, 노란색 열쇠가 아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바로 하트 맞나 근데? 맞아. 오케이. 뭐야, 이건 뭐야? 장난감 뭐야? 잡아. 꺼져. 돌지마 이 자식들아. 정신 사나 이 자식들아. <laughs> 열어주겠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문 살살 닫아 이씨. 나가면 되나요 그냥? 아, 나 진짜 씨. <laughs> 아기야, 좀 가자. 나 집에 좀 가자. 어? 가 있어 저기. 아, 또 불안한데 이거. 뭐야? 하나도 안 무서워. 그냥 갈 거야. 저것도 뭐야? 박쥐야? 너 뭐임? 아우. 수고야. 나 혼자 갈 거야. 혼자 탈출이다 이 자식아. 뭐야? 뭐야, 이거 뭔데? 뭐 떨어지면 어째? 안 떨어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기를 여기다 떨어뜨려서 죽이는 거다. 그렇지? 넌 뒤졌어 이제. 씨. 감히 나를 농락해? 귀엽다 귀엽다 해주니까 겁나 기어올랐어 이 자식이. 죽어버려!
그렇지, 됐다. 아기를 처치해야 엔딩을 볼 수 있나봐요. 흰토끼 오픈. 아, 일로 가는 건가봐. 오케이, 오케이. 일로 나가주면은 탈출인가요? 오케이, 비상구다. 이제 애기 안 나오는 거 맞지? 제발 부탁. 아, 애기 안 나와. <laughs> 아우, 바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안 가네. 오른쪽. 열어. 어디야? 아, 여기 아니었다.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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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아니, 아니, 아빠 흰토끼, 흰토끼. 열어. 자식이 감히 문을 닫아? 어, 수고해. 내가 다 빠른. 어떻게, 여기다. 사이로 쏙 피하고. 와, 아기 머리에요. 아, 이 자식. 아, 내가 아까 날렸던 기차들 화났어. 젖병 뭐야, 미쳤어. 일로 가면 되지로. 흰토끼야, 고마워. 와, 흰토끼 대체 뭔데? Run, little rabbit. You are not the only one. There will always be more. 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탈출, 아이, 뭐야. 자, 아무튼 탈출 <laughs> 성공. 재밌었네요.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